조건을 보면 실수라는 말이 있고요. 실제수, 합이 있고, 자, 이걸 봤을 때 무슨 생각을 해야 되냐면 이것은 곱에 대한 정보를 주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문제를 바라볼 수 있어야 됩니다. 즉 합이 일인데 엑스와이의 곱은 합의 제곱에서 제곱합을 뺀 거의 절반이다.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x 플러스 y가 일이었으니까 여긴 일이라 쓰고 x제곱 y제곱은 일 빼기 z제곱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야 된다. 실수라는 말이 왜 주어졌냐면 x, y를 두근으로 하는 방정식의 실근이 존재해야 된다. 이런 정보를 주려고 한 거예요. 그래서 x 플러스 y가 일이고요. x 곱하기 y는 이분의 z제곱입니다. 이 등식을 만족시키는 실수 엑스와이가 존재해야 된다. 그러므로 판별식을 적용하면 영 이상이 되어야 하니 z의 범위가 루트 이분의 일 이하여야 된다. 이 얘기를 주려고 이렇게 길게 얘기한 거예요. 이 얘기를 주려고 저렇게 길게 얘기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질문식을 바꾸죠. 질문식을 바꿔서 얘는 이렇게 두면 됩니다. 그럼 x 플러스 y가 일이었으니까 일, 일이니까요. 이것을 z에 관한 식으로 제한 변역에서의 최대 최소 문제로 바꿀 수가 있었다. 자, 그러면 f 도함수 z를 하게 되면 삼 제트 제곱에 삼 제트가 되면서 증가, 감소, 증가를 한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그러면은 이렇게 증가하다가 감소하다가 증가하는데 이 z의 범위가 z의 범위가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일 거죠. 자, 그래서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다.
마이너스 일일 땐 얼마고 일일 땐 얼마인지 한번 계산을 해봐야 되는데요. 계산해봐야 되는데 F 아 마이너스 일이 아니라 지난번에 여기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이었죠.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에서 루트 이분의 일까지. 그래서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일 때는 어디 갔나? 이걸 계산했을 때 마이너스 이 루트 이분의 일, 그리고 여기는 얼마가 되나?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 되겠네요. 플러스 루트 이분의 일일 때는 여기가 플러스고요. 여기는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얘가 제일 작을 거다. 에프 영은 얼마죠? 에프 영은 보니까 일입니다. 에프 영은 일이에요. 따라서 저 문제에서 최대값은 얘가 최대값이고 얘가 최소값이다. 그래서 둘을 더하면요. 둘을 더하면 일 더하기 일 빼기 사분의 삼 빼기 사분의 루트 이. 그래서 사분의 오 빼기 루트 이. 자, 이 문제에서 포인트는 무엇이었는가? 포인트는 x 포인트는 x 플러스 y랑 x제곱 y제곱이 보였을 때 이것이 곱에 대한 정보로서 이런 정보를 제공해서 이런 실근의 존재, 판별식을 적용하여 특정한 문자의 제한 범위를 제공한다라는 생각을 하는 것을 묻는 다소 고일 수학틱한 문제입니다. 이 문제는 수학 내신에 내기가 참 좋은 문제예요. 수학 내신 문제로 내기에 참 좋다. 복잡하지도 않고 생각만 필요로 하는. 함수를 미분하게 되면 아주 명확한 극점들이 보이게 됩니다. 명확한 극점들이 보여요. 아주 명확하죠. 그래서 마이너스 이까지는 증가할 것이고 삼에서는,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에서 극대고 삼에서 극소다. 자, 그러면 마이너스 이일 때 삼일 때 함수값이 무엇인가? 마이너스 이일 때 대입해보면 함수값이 마이너스 이고요. 그 다음에 이때는 마이너스 백이십칠입니다. 문제를 보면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평행 이동한 그래프에 대해서 그 함수는 x축과 서로 다른 두 양의 실근. 자, 딱 맨 처음 딱 떠오르는 것은 이거죠. 딱 떠오르는 것은 이거를 마이너스 이가 마이너스 이가 x축이 되도록, 즉 위로 이만큼 평행이동시켰다 라고 생각한다면, 그리고 이제 x축으로 a만큼, 그러면 여기는 a 마이너스 이, 여기는 a 플러스 삼이 되는데 이게 두 양의 실근이 되잖아요. 양의 실근이라 나왔죠. 참고적인 얘기하겠습니다. 롤의 정리에 의해서 여기 길이가 오라면 여기 길이는 이 점 오가 돼야 되니까 이 녀석은 a 플러스 오 점 오, 참고적이라고 했어요. 양의 실근이라고 했으니 a 마이너스 이는 영보다 커야 됩니다. 근데 정수 얘기를 하고 있어요. 정수 얘기를 하고 있다. B 빼기 a의 최대값이라는 것은 a가 제일 작으면 좋잖아요. b는 이로 정해졌고, 그러면은 이때는 마이너스 일이 될 수 있겠네요. 자, 그런데 뭐 꼭 여기가 아니라 얘를, 얘가 x축이 되고 싶을 수도 있잖아요. 올려서 이렇게 좀 위치를 맞출까요? 음. 얘가 x축이 되게 할 수 있잖아요. 이렇게. 이 얘기는 b가 백이십칠일 수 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에, 저기 뭐야, x축으로의 평행이동 생각해야 되는데, 여기 길이가 오면은 여기가 얼마입니까? 이 점 오죠. 길이가 이 점 오니까 여기는 a 빼기 사 점 오가 돼야 됩니다. A 빼기 사 점 오가 돼야 되니까 정수로서의 a는 오 이상입니다. B 빼기 a의 최대값 b는 백이십칠이고 가장 작은 정수 a는 오니까, 제가 이 문제가 괜찮다고 한 이유는 계산이 단순하고 깔끔해서입니다. 생각만 갖고 있으면 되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런 유들도 내신에 충분히 될 수 있지 않을까, 무난한 중상위권 문제라고 볼 수 있어요.